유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지난주 부활주일 공과 잘했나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나셨죠? 맞아요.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오늘은 다시 요셉 이야기로 돌아갈 거예요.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죠. 그 요셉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을까? 함께 알아봐요. 다 같이 공과책 삼십사 페이지 십이 과를 펴볼까요? 먼저 요절 찬트를 보면서 외울 말씀을 따라해봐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 상반절.
얘들아 안녕! 너희들 요셉 기억하니? 요셉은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이었는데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갔어. 거기서 보디발의 노예로 지냈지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됐지. 요셉은 이 모든 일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건 모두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어. 하나님께선 요셉을 감옥에서 꺼내시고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어. 그리고 애굽에 가뭄이 들 걸 미리 알려주셔서 요셉을 통해 먹을 걸 준비하게 하셨지. 덕분에 사람들은 가뭄 속에서도 살 수 있었어.
하나님께선 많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 오래전부터 계획을 세우시고 요셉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거야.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요셉은 자신을 애굽으로 보낸 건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어. 하나님께선 요셉을 통해 야곱의 가족을 살리시고 칠십 명이었던 야곱의 가족을 이백만 명이 넘는 큰 민족으로 이루어 주셨어.
미로를 따라가면서 요셉이 어떤 큰 일들을 겪었는지 기억해봐요. 먼저 출발부터 시작해서 도착까지 미로를 통과해봐요. 십 초 줄게요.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끝! 정답을 맞춰볼까요? 첫 번째, 요셉은 누구의 아들이었죠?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이에요. 아빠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고 채색 옷도 입었어요. 두 번째, 누가 요셉을 구덩이에 던졌죠? 형들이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해서 요셉을 죽이려고 구덩이에 던졌어요. 애굽으로 간 요셉은 어떻게 됐나요? 보디발 장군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어요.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은 형통했어요. 네 번째, 요셉은 왜 감옥에 갇히게 됐나요? 보디발 아내의 거짓말 때문에 요셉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죄인이 됐어요. 다섯 번째, 감옥에 갇혔던 요셉이 어떻게 됐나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애굽의 총리가 됐어요. 여섯 번째, 총리가 된 요셉은 누구를 만났나요? 자기를 애굽에 팔았던 형들을 만나게 됐어요. 요셉의 인생은 이렇게 어려움이 많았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요셉의 인생을 인도하신 분은 누구인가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요셉의 인생을 인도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애굽으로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요셉을 통해 칠십 명 되는 야곱의 가족들을 살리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어요.
요셉이 어려운 일들을 겪은 것처럼 우리에게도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죠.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 어려움을 함께 뛰어넘어 보세요. 뜀틀 단마다 나에게 힘들고 어렵고 하기 싫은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적어보세요. 전도사님은 앞에서 발표하는 걸 어려워해요. 그래서 여기에 발표하기 라고 쓸 거예요. 또 전도사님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여기에 새벽 기도하기 라고 쓸 거예요. 또 전도사님은 어두운 곳에 혼자 가는 게 무서워요. 그래서 여기에 어두운 곳에 혼자 가기를 쓸 거예요. 여러분도 내가 어렵고 힘들어하는 걸 잘 적었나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나에게 무서운 일이 생길까 봐 걱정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안전하게, 선하게 인도해 주세요. 빈칸에 우리가 적은 걸 순서대로 넣어서 다짐해 봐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해 볼게요. 나는 내가 두려워하는 발표하는 상황, 새벽 기도하는 상황, 어두운 곳에 혼자 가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안전하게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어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쓴 것들을 읽으면서 한번 다짐해 볼까요? 내가 두려워하는 일들보다 하나님이 더 크세요. 가장 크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으면 우리는 믿음과 희망을 가질 수 있어요. 마음이 평안해져요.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 걱정하지 말자. 좋아요. 공과를 마친 친구들은 미션북 삼십사 페이지 십이 과를 펴서 이렇게 읽고 가족과 이야기해보고 창세기 사십오 장 팔 절 상반절 말씀을 쓰고 마침 영상을 보고 기억나는 말을 자유롭게 적으면 돼요. 마침 영상은 공과가 다 끝난 다음에 보여줄게요. 미션북을 다 하면 삼월 달력에 있는 십이 과에 별 스티커를 붙이면 삼월이 모두 완성됐어요. 우리 미션북까지 즐겁게 해봐요.
마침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선하신 계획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방법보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어요. 어려운 일, 힘든 일, 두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주세요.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십삼 과로 만나요. 안녕!
주님과 함께라면 나는 두렵지 않아요. 주님과 함께라면 나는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 계획하셨죠. 하나님이 모든 것 준비하셨죠. I can do anything with Jesus. 주님과 함께함이 형통이지요. I can do anything with Jesus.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갈래요.